이거 안 해요? 이거 안 하면 머리카락 한 개 빠질 게 1+1, 두 개 이상 빠져요. 안녕하세요. 국제페이스요가지도자 자격증을 가지고 있는 보유자입니다. 여러분에게 피가 되고 살이 되는 올바른 지식만을 전달해 드릴게요. 많은 분들이 어느 날 확 줄어든 내 머리숱을 보고 미처 관리하지 못했던 과거 내 자신을 후회합니다. 하지만 과거는 아무리 후회해봤자 바뀌지 않습니다. 지금이라도 있는 내 머리카락들을 잘 지킬 수 있는 방법들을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꿀팁, 머리를 감기 전 빗으로 머리카락을 꼭 빗어주는 것이 좋습니다. 건강한 모발은 하루에 100개 정도의 머리카락이 빠진다고 합니다. 그런데 샴푸를 하기 전 머리를 빗지 않게 되면 원래 빠지려고 했던 모발과 건강한 모발이 엉켜서 한 가닥이 뽑혀야 될 게 1+1, 두 가닥 이상이 뽑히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샴푸를 하기 전 꼭 빗으로 잘 빗어주시길 바랍니다. 이렇게 빗어주세요. 하지만 기왕 빗으실 거 거꾸로 빗어주는 것도 좋습니다.
이렇게 머리를 빗게 되면 원래 뽑혀야 하는 머리카락만 정돈이 되고 건강한 머리카락은 엉키지 않아서 뽑히지 않게 됩니다.
두 번째, 머리는 저녁에 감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저녁은 필수, 아침은 스타일링 때문에 선택입니다. 그렇다면 왜 저녁에 꼭 감아야 할까요? 밖에서 돌아다니면서 쌓이는 먼지, 그리고 두피에서 만들어내는 노폐물 때문에 저녁에 감는 것은 필수입니다. 저녁에 씻어내지 않는다면 얼굴 피부에도 영향을 줍니다. 더러운 상태의 두피로 베개를 베고 그 베개에 묻은 이물질들이 밤새 뒤척거리며 내 얼굴에도 묻어나올 것입니다. 이는 얼굴 피부 트러블과 두피 트러블로 이어집니다. 세 번째, 머리를 감을 때 뜨끈한 물로 시작해서 차가운 물로 모공을 조여준다고 마무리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왠지 뜨끈한 물로 두피를 씻으면 노폐물이나 기름이 더 잘 빠질 것 같지만 이는 과도하게 두피와 모공을 자극하여 피지 분비를 활발하게 하고 두피를 더 건조하게 만들 뿐입니다. 또한 차가운 물은 노폐물을 잘 씻겨내지 못할 뿐만 아니라 마지막으로 차가운 물로 헹구고 나면 일시적인 모공 수축 효과를 가져올 수는 있지만 이것은 일시적이라는 겁니다. 뜨겁지도 차갑지도 않은 미온수로 두피를 1분 정도 불려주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애벌빨래처럼 두피를 애벌하는 것이 좋습니다. 예를 들면 설거지하기 전 음식물이 잔뜩 묻은 그릇을 잠시 물에 담궈두면 설거지가 더 잘 되는 이치와 마찬가지입니다. 네 번째, 머리에 샴푸를 바로 짜는 건 절대 안 됩니다. 손바닥에서 거품을 충분히 낸 뒤 두피에 샴푸 거품을 바릅니다. 또 머리카락이 아닌 안쪽 두피에 샴푸를 하는 것도 잘 알고 계시죠?
샴푸는 1분 이상 마사지를 하면서 기다렸다가 씻어낼게요. 샴푸 안에 있는 화학 성분 때문에 머리를 빨리 씻는 것이 좋다고 하시지만 특정 염증이 없으시다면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두피에 쌓여있는 피지나 노폐물들이 충분히 불려서 제거될 시간을 주셔야 합니다. 1분 이상의 기다림을 통해서 두피의 피지가 불려지고 보다 깨끗하게 씻어낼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 두피 건조는 찬바람으로 하는 것입니다. 두피 건조는 꼭 찬바람으로 해주세요. 따뜻한 바람은 빨리 하면 정말 좋죠. 하지만 두피를 정말 건조하게 만듭니다. 저 같은 경우 가르마를 몇 달에 한 번씩 아니면 적어도 1년에 한 번씩은 바꿔주려고 하고 있습니다. 한 가르마를 수십 년 동안 탄 분들을 보면 이쪽이 횡하니 비어 있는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아무래도 한 면으로만 꾸준히 자외선을 받거나 힘을 가하게 되면 또 외부 자극을 받을 확률이 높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도 가끔 가다 주기적으로 가르마를 바꿔주시는 것도 좋습니다. 오늘은 어떻게 하면 머리를 잘 감고 말리고 머리숱을 유지할 수 있는지에 대해 알려드렸습니다. 이런 것들이 1년, 10년이 모여서 다른 사람들과 내가 동안이 될 수 있는 비법인 것 같습니다. 다음 영상으로 찾아올게요.